이쁘게 생기셔가지고.
아, 네, 감사해요.
음, 왜 이쁘게 생기셔갖고 이렇게 가슴에 서러움이 많아?
아, 그러게.
어, 서러워 죽겠어, 언니야. 응, 아유. 뭐고 이러고 저러고 해도 세상 사는 게 편편치는 않은 건 분명하신 것 같아. 내가 언니가 아는 순간에 진짜 이게 촬영만 아니면 부둥켜 안고 막 울고 싶어.
네.
울고 싶으면 우셔. 크게 우시고 대답 크게 하시고.
네네.
에휴, 세상에 겉으로는 웃고 있어서 속에서는 눈물이 줄줄줄줄 흐르는 형국이다 그러셔. 에휴, 세상에 내가 이렇게 혼자 가슴앓이를 하면 어떡해요. 풀고, 내가 풀고 살 건 풀고 사셔야지. 가슴에다 책갈피에다 다 적어놓고 사시면 어떡하다는 것이요.
네네.
그것도 성격 문제야. 우리 엄마 성격 문제야. 그렇죠?
네.
좀 툭툭 털어버릴 거는 버리시고, 또 이제 기해년 해운년 이제, 이제 정월이잖아요.
네네.
새롭게 시작하시면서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는데, 우리 언니는 다른 거 없네.
네. 네.
우리 엄마는 뭐 사주를 적어 갖고, 갖고 왔어도 좋고 다 좋아. 근데 이제 언니 문제부터 해결해야 돼.
네.
언니는 자궁을 무척 많이 조심하셔야 되는 건 아시죠?
저는 병은 없는데요.
아유, 앞으로 이제 그쪽에 문제가 생기실 거니까 조심하셔요.
네. 아, 앞으로요.
예, 근데 언니하고 앉으니까 이렇게 배가 양쪽이 콕콕 쑤셔.
네.
통증이 온단 말이야.
아,
아랫배 쪽이. 나는 자궁이 없잖아, 남자니까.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자궁 쪽에 문제가 오니까 항시 그 부분은 건강을 위해서라도 검, 검진을 잘 하셨으면 좋겠고, 금전은 갖다 어디다 이렇게 다 저 선풍기로 붙여갖고 날려버리셨어?
아, 아, 네네네.
하나, 둘, 셋, 넷, 사 년, 오 년 동안 날린 돈만 해도 뭐 그것도 오백 번도 하고 천 번도 하고 집도 오백 채는 샀겠네, 언니야. 그러셔, 안 그러셔?
네.
어, 세상에 대주가 아저씨, 아저씨가 이렇게 운세가 지는 운세였어.
아, 네.
네, 그래서 금전으로 때우신 건 맞아. 목숨하고 바꾸셨다고 생각하시면 돼.
네네.
다니야 다시 벌면 되지.
네네.
그렇잖아요?
네네.
두 부부가 문제없이 행복하게 사시고 서로 이해해 주시고. 근데 돈 없으면 싸우더라고.
아, 네.
<laughs> 돈 없으면 싸워.
네.
그러니까 있던 사람들이 없으면 싸우더라고요. 근데 풍족하게 이제 또 벌면 되지 뭘 그래요.
네네.
그러시잖아요? 음. 근데 대주가 이제는 정신 좀 차리셨어?
네.
돈 그만 날리신대?
아, 저는 지금 혼자 네네네.
혼자 사시잖아. 예. 근데 언니도 돈 갖다 다 날렸잖아. 잘했어.
네.
대주하고도 못 살 사주지만, 아, 대주도 돈 다 날리고 언니도 돈 다 날렸어.
아, 네네.
뭘. 잘했어. 둘이 아주 부창 부수 박수 쳐줘야 되겠다. 울긴 뭘 울어. 그래 안 그래?
네.
응. 그래서 돈을 갖다 그렇게 태질을 하고 나면 사람이 우울증이 와.
아, 네.
응. 그건 극복해야 되는 부분이야. 왜냐? 돈 갖고 사는 인생은 아니잖아. 내가 모질 병만 안 들면 움직이면 또 운이 들어오면 또 살 수가 있는 게 우리네 인생이에요.
네네.
그죠? 아유 참 이쁘게도 생겼다. 웃는 얼굴 이쁜데 그 얼굴 찡그리고 다니면 어떡해? 응. 눈썹은 누가 그렇게 문선이를 그렇게 두껍게 하라고 그랬어?
아이, 문신했는데 잘못돼가지고.
응. 잘했어. 눈썹부터 문신도 좀 잘해야지. 그, 그 이쁜 얼굴에다 그게 뭐야. 싸락배기 같이 보이잖아. 그래서 모자는 꼭 쓰고 다니시지?
네.
응. 잘했어. 그렇게 얼굴에다 손을 함부로 대는 게 아니에요.
네.
왜냐? 눈썹을 반달 눈썹을 해야 되는데 완전히 꼬부라지는 눈썹을 했으니 언니 인생이 꼬부라지지 뭐 꼬부라지밖에 더 있겠어?
아, 반달 눈썹이에요.
그렇지. 반달 눈썹 이렇게 아주 예쁜 실선으로 이렇게 가늘게 이쁘게 하셨으면.
아, 아니, 근데 얼굴이 동그랗다 보니까 반달 눈썹이 안 어울린다 그래서.
음, 그렇지. 근데 그, 그 눈썹 어울리지? 언니가 보니까 어울리지?
저는 모르겠는데 이제 해주신 분이 <laughs>
그, 그 초장가 봐. 시루돈가 봐.
아닌데.
근데 이무당이 볼 때는 아니야. 어, 이무당이 볼 때는 아니야.
아, 그래요?
수락질 여사 같아.
반달로.
어, 반달로 하셔야 되고. 언니는 그 콧날 좀 세워야 돼.
아, 코를요?
위에만.
음.
여기 말고 위에.
아, 네.
내가 남들한테 얘기를 할 때 콧날이 좀 오똑 쓰면은 진실감, 진실감이 있고 남들이 나를 믿어주거든.
네. 아, 네.
근데 이게 낮아지면은 척 남편궁도 없고 또한 자식궁도 없어.
아,
그럼 자식들을 놔뒀어도 내가 자식한테 덕을 못 봐. 그러니까 자식한테 올인하면 안 돼, 언니는.
우리는 안 해요.
하지 마야 돼.
네네.
응. 이제는 연세를 봐서라도 지금 보니까 키워놓을 만큼 키워놓으셨잖아.
네네.
주들 살 길 다 열어줬잖아. 이제부터 사는 건 지들이 살아야 되는 거야. 엄마한테 빨대 그만 꽂고 누들끼리 살아라. 이러셔야 돼요.
네네네네.
아시겠죠? 그거 적어 갖고 온 건 뭐요?
아니, 좀 많아가지고.
응.
<laughs>
뭘 그렇게 많이 적어 갖고 왔어? 돈 받을 사람이요?
아니, 아니요. 가족인데.
응. 육십오 년 일월 칠일생 을사생 뱀띠네.
네네.
아이고, 참 어떡하나. 인시야. 그동안 했던 일이 낮에 하시던 일 하셨죠.
거의 그렇죠.
밤에 하는 일하에 성공하셔.
밤에 하는 일이 뭐 술 장사밖에 더 있나요?
아니죠. 밤에 하는 일도 무척 많아요.
아, 그래요?
꼭 술 장사만, 언니가 술 장사라면 할 것 같아? 언니 술 장사하면 도망가. 성질병이 더러워갖고.
아, 제가 술을 못해서.
아, 술 뭐, 아니 사장이 술 먹나?
아, 그래도 술을 먹어야 술 장사 하던데요, 보니까.
음, 잘났어. 술 장사만은, 술 장사만 본인의 그 사주가 아니에요.
네.
뭔지 아시겠죠?
네네네.
학원업 같은 것도 하셔도 상관없어요.
학원이요?
음, 원장, 월급쟁이, 본인이 원장 하시고 선생님들 두셔가지고 하셔도 상관, 상관이 없는 사주예요.
아,
뭔지 아시겠죠?
네네네.
음, 그리고 또 밤에 하는 일이 강하셔요. 시가 인시다 보니까 밤에 하시는 일이 상당히 강하신 사주거든요.
아, 밤.
아유, 세상에 이렇게 살아온 세월을 놓고 보면 언니 또한 우리네와 같은 사주의 직성이 높으셔서 남한테 좋은 일을 해주고도 욕은 더럽게 먹으셔야 됩니다.
아, 네.
한마디로 막 막말로 인덕이 더럽게 없다 이 얘기요.
네네.
인덕이 없으면 서방덕도 없어.
아, 네.
네, 서방덕이 없으니까 혼자 살아야 되는 건 맞죠? 네, 그래요 안 그래요?
글쎄, 저는 혼자 살고 싶진 않은데.
좀 더 기다리세요. 그럼 사 년만 더 기다리세요.
아, 네.
사 년을 기다리시고 나시면 좋은 인연이 만나서 본인을 행복하게 해줄 사람이 나타나셔요.
네. 근데 저는 사실은 해외를 가고 싶은데 해외 가면 꼭 한국에 들어올 일이 생기더라고요.
음. 가, 그렇게 가지 말라는 얘기도 해요. 가면 뭐 할 건데.
아, 아, 뭐를 하더라도. <laughs>
<laughs> 해외 가서 사업 펼쳐놓고 사회에 모텔을 두고 하신다 하더라도요.
네.
본인은 한국을 저버리면 안 되는 사주예요. 뭔지 아셨죠? 음. 그래서 한국에다 모체를 두시고 해외 사업을 하세요. 그럼.
네.
그러시면 괜찮아요. 그래서 활동적인 걸 좋아하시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변화가 있는 거 좋아하시고 스릴 있고 아주 이런 걸 되게 좋아하시는 성격이에요.
네네. 네. 네, 저 호기심이 많아서.
네, 그리고 또 있으면 난 퍼줘야 되고. 근데 나한테 돌아오는 건 없어.
아, 네네.
결국 나한테 가슴에 상처와 응어리와 두 번 다시 이러지 말아야 되겠다 해놓고 나보다 못한 사람을 보면 또 도와주고 싶고 퍼주고 싶고 또 그러고 여지까지 쉬운 다섯 살까지 살아오셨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요? 안 그래요?
네네.
네. 참 착하게 살으셨네. 착하게 살았다마는 이제는 새롭게 시작하는 운기, 운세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또 새롭게 시작을 하셔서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뭘 해야지 좋을지 제가
음, 아까 얘기했잖아요. 학원업도 괜찮다고요.
학원.
건축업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아니, 그쪽 분야는 제가 잘 모르고 이제 저는 스물세 살부터 장사를 해서 근데 장사에서 재미 본 게 없는 거예요.
그 장사도 하셔도 좋고. 음.
그래서 업종을 계속 바꾸다 보니까 예, 저한테 이제 맞는 거를 못 찾아서.
이렇게 된 거잖아. 음. 아, 제가 아까 첫 번째 말씀 학원업 하시라 그랬죠. 두 번째는 건축업도 맞아요.
네네네.
남자가 하는 일을 하셔야 성공하셔.
남자가.
때려 부시고 찍고 째고 하는 의사는 못할 거아니에요. 지금 면허증이 없으니까.
아, 네네네.
네, 그런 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일진도 잘 타고나셨어.
네.
그래서 지금 서른다섯 살부터 쉰다섯이죠.
네네.
번 돈 다 날리셔야 돼. 쉬운 하나에 거지 돼야 돼. 그러니까 매번 시작을 하면 아래턱 보이고 위턱 보이고 남들이 보면 버는 것 같은데 내가 계산해 보면 아무것도 없잖아.
네네.
그게 막말로 해서 앞으로 났고 뒤로 비쳤잖아.
네네.
그리고 남들이 보기엔 화려한 아주 화려한 꽃이었는데 뚜껑을 열고 게 시들었어. 내가 보니까 이 무당이 보니까 시들었어. 그래서 우는, 우느니 한숨이고 지느니 눈물이고 어느 속상해갖고 아주 가슴 지탄하시고 아주 다 용군티비에 이렇게 무료 점사까지 해가지고 세상에 다 자손들까지 그냥 쫙 뽑아갖고 왔어. 육삼 년생 계묘생 시토끼띠 동지딸 치워드리는 누구야?
애들 아빠요.
뭘 묻어? 늘 것도 없어 이 사람은. 볼 것도 없어. 문씨, 문씨성을 가진 이 양반은 볼 게 없어요. 지 법대로 살다 죽으라 그러세요.
네.
뭔지 이제 알아들으시죠?
네.
나 뺏기 몰라. 나의 잘못도 몰라. 그러나 남이 볼 땐 꽃이야. 그러나 우리 안땅 기주님한테는 독이야. 그러니 뭘 보려고 왔어?
아니, 애들 때문에 그렇죠.
그렇지. 애들 때문에 있는 건 어쩔 수가 없죠.
네.
그러나 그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논하지 맙시다.
네.
이제는 등을 돌린 사람이잖아요.
네네.
그쵸?
네.
그러니까 우리 그분에 대해서는 우리 더 이상 얘기하지 마시고 우리 여기 이쁜 자손들 많이도 낳았다.
네. 셋. <laughs>
셋이야? 음. 아이고야, 우리가 우리 큰아드님이 음 그렇구나. 어, 음, 팔십구 년생이다. 아유, 눈이 나빠갖고 나도 나이가 먹어가지고. <laughs> 나이 많이 먹었네. 이야, 나이가 음력이죠?
네네.
음,
아들은 음력이고 딸은 양력.
환장이야. <laughs> 아들 공부 다 마쳐서 직장 잘 다니시죠?
아직 공부 중이에요.
음, 공부 끝까지 잘 시키세요.
네.
이 아들은 공부에 대한 욕심이 하늘을 찔러.
아, 네.
그리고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 착해. 너무 예뻐. 당신 아들이지만 참 잘나놨어.
아, 네.
네. 근데 소심한 건 아시죠?
네네.
그래서 이 남자가 이렇게 소심한 못 써.
음.
응, 소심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주를 적어줬으니까 내가 보고 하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소심한 성격을 좀 고쳐주시고, 완전히 외골수예요.
네. 아, 네.
한 길밖에 몰라.
네네.
이게 사람이 살다 보면 더운 밥도 먹고 식은 밥도 먹고 콩밥도 먹어야 되고 보리밥도 먹어야 되는데 우리 애기는 하나만 알고 둘은 몰라.
네네.
그러니까 공부를 해서 성공을 해서 본인이 가는 길을 정하고 가는 건 맞는데 사회생활 할 때는 이렇게 하면 적응하기가 좀 힘들죠.
네. 어, 네.
이제 마음도 여려 또. 그러니까 엄마 아들은 잘 나눴는데 하는 공부는 맞춰줘야 되겠고요.
네네.
그 다음에 지금 내년까지 하면은 다 맞춰져 가지고 끝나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네, 맞아요.
어, 그래서 아주 이것을 맞춰서 잘하시면 대박이 나는 사주고, 이름만 나면 이름을 떨치라는 사주야.
네네. 아, 네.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고, 재복도 있고 총명함이 들어있어서 실패, 엄마 마냥 실패는 안 해.
네네. 아, 네. 네.
뭔지 아셨죠?
네네.
음. 그 다음에 여기 또 저기 우리 애기 또 하나 또 넣었네. 사주를 왜 저갖고 오셨어? 아유, 세상에 사주 안 보고 봐야지 이거를. 그러잖아. 어, 아유, 우리 둘째 아드님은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 경우 심이생에 스물아홉이며 다 바쁘게 움직이고 뛰어다니고 돌아다니고 아주 역동적이고 활동적이고 아주 기활이 뻗치는 자손인데 <laughs> 엄마가 큰아들 보면 좀 답답한데 둘째 아들 보면 또 사랑스럽긴 한데, 아, 저놈이 언제 철이 들어서 엄마 좀, 엄마 좀 돈 좀 많이 좀 갖다 줄까나.
네네. 네. 네. 아, 틀렸어요. 이제 사월 달에 장가 가서.
<laughs> 그러니까 근데 다 틀렸네 이제.
네네.
며느리 보면 누가 돈 주겠어?
네.
아유 세상에. 그래도 며느리 처궁이 있어갖고 여자 잘 얻었네.
네. 아, 그래요?
엄마는 마음에 안 들지?
아니, 뭐, 지가 좋다는데 어떻게.
두들 둘이 좋으니까 살으라 그래.
네.
괜찮겠어요.
네.
음, 이 두 아이가 사는 게 괜찮다 소리가 나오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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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육 년 또 누구요?
애 아빠죠.
환장이요. 시집을 몇 번을 간겨?
두 번밖에 안 갔어요.
어, 한 번 더 가 그럼.
네.
육십한 살에 한 번 더 갈래?
네.
그죠? 미쳤다. 미쳤어. 음. 엄마 병고생 말띠. 그래서 여기하고는 괜찮아요. 근데 여기하고 살면 파국이 엄청 많다는 건 알고 사셔야 돼요.
네. 거기도 헤어졌어요.
왜? 그러니까 여기도 파국이 엄청 많다는 것만 알고 사셔. 그러니까 본인은 내가 여기 사주를 보면 본인이 시집을 열 번을 가도 내 마음에 드는 남자가 없는 게 아니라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남자가 없어.
네.
이런 팔자에 시집을 왜 가고 된장찌개를 왜 같이 퍼먹고 앉았어. 따로따로 퍼먹지. 애인을 두란 얘기예요.
뭔 얘기인지 아셨죠? 또 결혼하고 싶지?
아니, 혼자 살고 싶진 않은데.
웃기, 웃기고 앉았네. 지금 올해, 어, 그렇지, 다섯이니까, 어, 내년에 만나서 내후년에 또 결혼해. 그리고 또 울어. 그리고 육십 하나에 또 가서 또 울고. 우리 무당이 얘기하는, 우리 저 신령님 말씀하시는 건 언니는 남자가 없어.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제 얘기를 잘 들어.
네.
된장찌개를 같이 끓여 먹고 같은 숟가락에 숟가락질을 하면 본인은 또 상처를 받아야 돼. 그렇게 하실래요? 지혜롭고 행복하게 밖에다 애를 두고 나를 갖다 도와주는 사람하고 사실래요?
도와주는 사람 살아야지.
음, 본인 돈 벌어서 다 갖다 줘 그럼. 그럼 되지 뭘. 처음에는 어휴, 위에나 밑에나 저 하늘에 별도 따다 주고 너 없으면 못 살아 하던 남 살아. 사람들이 본인한테 빨대 꽂고 등에다 업고 다니면 그거 무슨 서 남편이요. 짐이지. 그래요. 그러니까 알았죠?
네.
본인 사주팔자는 남자를 만나서는 되는 팔자가 아니야. 혼자 살아야 되는 그런 팔자기 때문에 혼자 살아야 돼. 나는 왜 이렇게 식구가 많은가 했더니 또 여기 가서 또 어휴 이쁜 또 토끼 같은 아드님을 또 보셨군요.
딸이에요.
음, 따님을 잘 보셨군요. 아이고 환장합니다 우리 어머님. 아휴 이 집에 왕초 하나 났네. 따님.
네.
음, 엄마는 얘한테 밥이요. 밥. 뭔 얘기인지 아셨죠?
네.
이 딸이 엄마를 갖다가 지, 졌다 폈다 울렸다 울렸다 울었다. 이거 어떡할 거야? 이 고집, 고집쟁이 어떡할 거야 이거. 삐지기도 겁나게 잘 삐졌다 웃었다 흐렸다 울었다 웃었다. 감정의 기곡이 파도치시 치던 우리 딸내미요. 아이고 이거 어떡한데? 세상에 박신네 집도 그렇고 우리 저기 우리 기주님 댁도 그렇고 언니야 이 아이는 신가물이 너글너글해. 우리 같은 신의 사주가 너블너블하고 조상이 왔다 갔다 해. 나이는 어린 게 벌써부터 여기 아파 저기 아파 속 아파 속 울렁대 머리통 터져 허리 아파 다리 아파 짜증나. 엄마 나 말 시키지 마 씨. 나 혼자 알아서 할 테니까 엄마 내 집에 들어오지 마.
네.
그러잖아.
네.
이거 어떡할 건데. 여 위에는 상관없어. 이 위에 자손들 이, 이, 이 둘은 상관이 없는데 이 막둥이 딸이 문제야. 낳지 말을 딸을 낳았어. 왜 낳았어요? 생겨서 낳았지? 아이고 추워 죽겠네. 근데 이 댁에 물에 가신 양반이 있나봐.
네?
물에 가신 양반이 있나봐.
물에 간 게 뭐예요?
물에 폭 들어가서 안 나오신 양반이 물에 가신 거지 누구요.
이 애기가 이, 이 역류성 식도염 같이 이렇게 목에서 이렇게 신물이 넘어온다고 자주 얘기하지 않아요?
네.
우리 따님이?
제가,
그리고 어지럽고 엄마도 그렇고.
음, 제가 그래요.
응. 이 댁에 물에 가신 양반이 있어. 그리고 어느 때는 어지러워갖고 빙빙 돌려. 그리고 몸이 추운 것도 아니고 시린 것도 아니고 몸이 이상해. 으스시시시시하게 으사시시하게 추워.
네네네.
어. 그렇다가 얼굴에서 열이 확 나면 땀이 땀 나는 거만 이렇게 진땀 나. 나 다 진땀 나는 거 봐봐요.
네네네. <laughs>
아이고 잘났어. 귀신이랑 귀신은 오만 귀신은 다 끓이고 살고. 아유 세상에 어디 하이에나야? 썩은, 썩은 고기만 물러다녀? 물어도 좀, 좀 좋은 사람 좀 물어요.
어디가 있어요?
팔자를 고치려면 확실하게 고쳐야지. 얘들 이게 뭐야 이거. 인물만 받듯하면 다 되는겨? 돼지 인물 보고 잡아먹으면 맛없는겨. 수박에다 줄 굽는다고 호박에다 줄 굽는다고 수박 되는 것도 아니고 돼지 발톱에 민육기 칠한다고 진주 발톱 되는 거 아니요.
네.
사람은 진실해야 돼. 그리고 얼굴을 봐서 제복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네네.
근데 당신 두 사람을 만난 사람들이 얼굴에 제복이 하나도 없어. 말만 앞서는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저 하늘에 별도 따지고 공주대제 별도 이렇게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살아온 세월이 지금 삼십 년이란 말이요.
네.
뭘 잃어버린 삼십 년을 찾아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
네.
근데 내가 이렇게 말을 하지만 육십한 살에 가서는 본인은 분명히 귀인을 만나서 좋은 새 출발을 할 수 있는 육십두 살 가면 어, 본인이 원하는 저 푸른 초원을의 그림 같은 집을, 그러니까 전원주택이죠.
네.
펜트하우스와 같은 데서 살림을 꾸리고 행복하게 사시라는 운세가 주라.
네.
그 이전에 만났다.
네.
똥차 말라, 아, 쓰레기차 피하려다 똥차 만나.
네.
알았죠?
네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
네.
그리고 본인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업은 밤에 하는 일 아니면은 건축업이나 본인이 손에다 무기를 들어야 성공을 해.
네.
본인은 옷 장사하잖아요. 마른 데서 장사하잖아요.
네.
처음에는 잘 돼.
어,
딱 삼 개월 지나가면 오리무중이야. 옷 안 팔려.
네네.
뭔지 아셨죠?
네네.
또 거기다 또 다른 거 하지? 또 돼. 한 두 달 잘 돼. 그리고 또 그 뒤로부터 쭉 아주 그냥 자음산 타갖고 재고 정리하기 바빠.
네. 네네.
아셨죠?
네.
그런 부분들이 항상 본인한테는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손에다 연장을 질어야 되고 본인이 몸으로 때워야 되는 일을 하고 머리를 쓰는 일을 하면 성공을 할 수 있어.
네. 네네.
그런데 그게 본인은 아직까지 안 해봤으니까 두렵겠지.
네.
땅을 파갖고 집을 져봐봐. 남들은 분양이 안 돼서 난리인데 본인은 분양이 돼서 난리야. 근데 이런 거는 뭐냐? 사람을 잘 만나야 돼. 인간의 덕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네네네.
그러니까 항시 뭐를 할 때는 물어보고 하시란 말이야.
네. 네네.
혼자 고집대로 하지 말고.
네.
미쳤다. 뭐, 아니 뭐 여기에 무르점산 왜 불어와서 본인 멋대로 살다 죽지?
이 딸 어떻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
나중에 얘기하고요. 그거는.
네.
이거는 정말 애어른도 없는 사주야.
네.
당신 딸내미 알죠?
네.
공주병이 걸려갖고
네.
엄마 물, 엄마 파, 옷도 뱀 허물 벗듯이 쫙 벗어서 문 앞에서부터 두르면 저기까지 갖다 스타킹, 아유 힘들어, 아우 왜 이렇게 덥지, 스타킹 벗어서 문 앞에 벗어놓고 한 짝 벗어서 여기다 놓고 딱 벗어서 놓고 쭉 하고 들어가면 집 방문 앞에까지 딱 널어있어.
네. 네. 네.
뭔인지 알았죠?
네. 네.
그건 엄마가 잘못 키웠어.
네.
그건 혼나야 돼.
네.
그럴 때는 등따대기를 후려 쎄려버려.
네.
두 번째, 옷을 벗어놓으면 빨아주지 마.
네.
그냥 놔둬. 발로 밀어놔. 엄마가 밀어놔. 공주처럼 키우지 말란 얘기. 이제부터라도 가리켜.
네.
세탁기다 갖다 넣으면 빨아준다는 거.
네.
지가 입고 갈 거 없으면 빨갛지. 갖다 넣어놓겠지.
네. 네.
그것도 안 하면 안 되잖아.
네.
물? 엄마 물 하면 어 거기 가면 물이 있어. 갖다 먹어.
네.
그리고 또 뭔 뭐가 이렇게 먹고 싶은 게 많은지 빵 갖고 와라, 과일 갖고 와라, 떡 갖고 와라, 뭐 과자 갖고 와라. 이게 뭔 지랄이야. 이게 엄마를 뭐, 뭐 시녀 상궁인가 지를 놔준 부모한테 요딴 식으로 하면 안 되지.
네, 네.
후레 쉐려버려야 돼.
네.
그리고 세 번째, 머리 감고 제발 좀 목욕탕 좀 치우라고 그래요.
네. 네. 네.
이거는 오직 목욕탕이 머리카락이 잘라버려. 그럼 아주 그냥 밀어버려. 대가리를 확 밀어버려. 머리 짓거리 거 처리 못할 것 같으면.
네, 네.
알았죠?
네.
세상에 칫솔, 칫솔질한 것도 희딱 집어내드리고, 아이고 수건도 그냥 희딱 집어서 저기다 갖다 놓고, 이게 뭔 지랄이요. 이거 미친년이지. 내가 욕 좀 할게. 당신 딸내미는 미친년이요.
네. 네.
당신도 인정하지?
네.
누가 그렇게 만들었어?
제가요.
그치? 아주 똑똑했어. 엄청 똑똑하고 천재 나오고 아주 하버드대 갈 줄 알았더니 엄매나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가방 속에 책은 하나도 없고 옷하고 화장품만 들고 아주 다 아유, 엉덩이 흔들고 치마는 나날이 갈수록 똥꼬치마 되고 이러고 살았어. 엄마의 고등학교 졸업시킨 것도 엄마 덕이요.
네.
아이고 데리고 오지 그랬어 오늘. 그래 쎄려버리게. 크게 울어. 뭘 아이고 아이고 울어. 나 얼굴 안 나와. 아이고 울어 울어. 그냥 계속 울어. 아유 속상하지. 왜 낳나 싶지. 후회되지.
아니, 그렇진 않은데.
그렇지 부모니까. 근데 부모는 새끼는 부모 마음 몰라줘. 뭔 일인지 아시잖아. 근데 아들들은 이러지 않아.
네.
아들들은 잘 낳았어. 당신 여기 두 번째 만나신 이 대주님이 씨가 잘못됐어.
네.
씨가. <laughs> 그러니 어떡하면 좋아. 이거는 정말이야. 언니한테 내가 이런 말하면 무당들이 구, 뭐 구식해 먹는다 하겠지만은 정말 감을 눌러서 벗겨줘야 이 아이가 철이 들어요.
네. 네.
그리고요, 이 아이는 외국에 누가 적을 둘 수 있고 누구를 보낼 수 있으면 얘는 외국으로 보내버려.
네.
그러면 철이 들어. 엄마 밑에 있으면 얘는 똑같아져.
네.
아셨죠?
네.
그리고 이 아이가 속이 너무 안 좋아요. 이 토하려고 그래. 얘 안 아파요?
아프다고 말은 해요.
근데 이게 병원 가면 병맥이 없어.
네.
이게 귀신병이야, 귀신병. 막말로 하면 무병이고, 막말로 하면 좋은 말로 무병이고, 저기 나쁜 말로 하면 귀신병에 걸렸어. 이건 완전히 오 분 또라이, 오 초 또라이요.
네.
완전히 사이코. 근데 밖에 나가면 또 정신이 멀쩡해. 엄마 얼굴만 쳐다보면 이렇게 돌변한다, 딸이. <laughs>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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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 아우 진짜 어떻게 그 흉내도 못 나겠어 내가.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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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 <laughs> 그러다가 막 울다가 엄마 배고파 밥 줘 이러고 나오고. <laughs> 웃긴다 웃겨. 네, 이런 우리 이런 사례자가 지금 두 번째네. 엄마 용기 잃지 말고 아까 우리 저 전한 신령님들이 일러주신 대로 남자가 하는 일을 하시면 성공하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셨죠?
네.
네, 화이팅 하시고 건강 챙기시고 알았죠?
네.
두 번 다시는 된장찌개 같이 안 떠먹는다.
네, 네.
약속. 약속 찍어.
네.
이거 할아버지하고 찍는 거야.
네, 네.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행복하게 사셔요.
네, 네.
응. 끝났어요. <coughs>
네.
우셨어?